안녕하십니까, 수리마법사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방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은데요. 부품 수급도 전혀 되질 않고 중국 쪽이나 이렇게 홍콩 쪽 그쪽에서 들어오던 부품들은 지금 현재 전혀 들어오질 않고 있는 그런 실정이고요. 네, 그동안에 밀렸던 작업들이 많아서 계속해서 지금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부품들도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저희가 업무를 처리하는데 어려움이 많은 상황인데도 일단 최대한 저희가 처리할 수 있는 물량들은 다 처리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지연이 되거나 하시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이거는 키보드가 잘 안 눌러지는 증상 때문에 입고가 됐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제 잘 눌러지고 있죠. 근데 잘 눌러지는, 이제 거의 다 잘 눌러지고 있지만 이, 이 키하고 요 키는 잘 눌러지질 않습니다. 힘을 세게 주면 눌러집니다. 지금 그런 상태인데요. 여기 키보드도 일, 이, 삼, 사, 오, 육, 육 번이 안 눌러지죠. 칠, 팔, 구. 육 번은 세게 누르면 눌러집니다. 네, 요런 상태인데요. 자, 쉽게 보기 위해서 뒤를 보시면 지금 이게 막 뭐가 표시가 돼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원래는 이런 표시가 없습니다. 원래는 은박지가 깨끗하게 있는데 이제 보시기 편하게 제가 이 뒤를 이렇게 긁어가지고 다 표시가 나게 지금 해놨는데요. 이게 키가 붙어있는 위치입니다. 반대편에 키가 붙어있는 위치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잘 안 눌러졌던 이쪽 두 개하고 육 번하고 숫자 육 번하고 이쪽을 한번 뒤쪽을 보면 육 번 키가 바로 여기가 붙어 있는데요. 자, 이 위치를 육 번 키 위치, 이 위치를 제가 한번 여기를 뭔가 뒤를 받칠 수 있는 걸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 육 번 키가 네, 네, 힘을 그렇게 세게 주지 않아도 잘 눌러지는 게 보이시죠? 아까하고 확연히 다르게 네, 네, 이렇게도 눌러집니다. 아까는 이게 굉장히 세게 눌러야 눌러졌는데 지금은 이제 좀 가볍게 눌러지죠. 조금 더 네, 굉장히 이제 가볍게만 터치를 해도 눌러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아까 이쪽 키도 지금 잘 안 눌러지고 있는데요. 네, 굉장히 잘 안 눌러지는 편이죠. 지금 상당히 세게 눌러야 눌러지고 있습니다. 여기도요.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이게 안 눌러지죠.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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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눌러지는 거죠. 이 두 개도 한번 같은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인데요.
키가 붙어있는 위치를 확인하고 키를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네.
뭐 신기해.
네, 잘 눌러주시죠. 이상 재밌는 키보드 수리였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